야고보서 1장 27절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예, 세상이 마귀가 교회를 공격하는 방식이 데마의 방법, 그리고 바나바의 방법이 있었다고 한다면은 오늘은 이 분리의 방법이라는 것을 사용하게 됩니다. 분리의 방법입니다. 우리가 읽은 이 야고보서 1장 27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삶이라는 것을 두 가지로 나눠서 얘기합니다. 하나는 뭐냐면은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아보는 것, 그리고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아야 하는 것. 이 두 가지가 경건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는 것은 구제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더 넓은 의미로 구제, 선교, 전도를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세속에 물들지 않은 것은 거룩한 삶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은 하나님 앞에 경건은 이 구제와 전도 그리고 거룩을 통해서 경건을 이뤄가는 것입니다. 근데 이 두 가지는 참 훌륭한 것인데 사탄이 사용하는 교회를 공격하는 방식 중에 하나는 이 두 개를 분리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귀한 것들을 분리시켜서 한 가지만을 계속 집중해서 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사탄의 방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에 여러분 한국교회가 많은 비난을 받는 근본적인 원인은 전도와 성장에만 치우쳐서 많은 것들을 교회로 사람들을 이끄는 것에만 집중을 했지 거룩에 대한 삶에 대해서 많은 부분들을 할애해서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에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들어오는 건 좋죠. 복음을 들을 기회가 있는 것은 좋은데 이 사람들에게 거룩한 삶에 대해서 말하지 않고 그리스도인의 이 거룩한 성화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설교하는 시간들이 적어지다 보니까 이 윤리의식이 굉장히 그리스도인이 낮아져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아예 이 교회를 가리켜서 그렇게 표현하죠. 자정 능력 자체를 상실했다. 그게 뭐냐면 죄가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죄 자체가 뭔지를 모르고 뭐 교회를 세습하거나 아니면 조금 어떤 불법을 행하는 것들에 대해서 큰 문제의식이 없는 그러한 상황까지 이르게 됩니다. 두 가지를 함께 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교회는 또 그런 교회도 있습니다. 정말 1년 365일 전도만 얘기하는 거예요. 전도만 설교하고 전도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이 전도에서 들어온 성도들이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도 믿음이 자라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왜 그런가 하고 살펴봤더니 그 안에서 제대로 된 말씀 교육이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1년 365일 전도만 하고 들어온 사람들에게는 1년 365일 행사만 하는 거예요.
어떤 뭐 바자회도 하고 어떤 무슨 뭐 프로그램도 하고 할 수 있죠. 할 수 있는데 들어온 사람들이지만 자기들이 자라지 않고 구원에 대한 확신도 없이 그냥 그렇게 영적인 어린 상태로 나이를 먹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니까 아, 저것도 하나의 어떤 사탄의 공격 방식이구나라는 그러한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분리의 방법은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관점도 그렇게 만들어 버립니다. 요즘에는 그런 설교들이 많죠. 하나님의 사랑, 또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방식. 그래서 모든 포커스의 초점이 하나님의 사랑과 인간에게 주는 위로, 도움에 많은 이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이게 잘못됐다라는 말이 아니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도 있고 공의도 있고 심판도 있습니다. 이것을 적절하게 아는 것이 건강한 신앙이죠. 그러나 사탄은 이것도 분리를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좋은 것들만을 취하려고 하는 그러한 자세를 갖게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뭔가 한 가지에 계속 집중하게 만들어서 이것만 강조하게 하는 것. 이것이 여러분 사단이 사용하는 분리의 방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죄가 사람에게 가져다 준 결과 중에 하나는 치우치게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균형을 잃어버리고 분리시켜서 한 가지만을 집중하게 하고 좋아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우리는 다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도 얼마든지 그러한 죄 가운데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늘 여러분 이 균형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 해야 될 유일한 방식은 성령이 충만할 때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는 다 치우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영적인 것으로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이 영적인 균형 감각을 잘 가질 수 있도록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기도와 말씀도 그렇게 분리시켜서 한쪽만을 치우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만 강조하게 되면 그게 더 심해지면 나중에는 영적인 교만이 됩니다. 근데 말씀만 계속 강조하면은 그게 더 치우치게 되면은 지적인 교만에 빠지게 됩니다. 우리가 그러한 위험성에 노출되지 않도록, 극단에 빠져들지 않도록 늘 주께서 우리에게 균형 감각을 주시고 분리하지 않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함을 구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영적인 균형감과 건강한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주옵시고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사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